여러분들 드디어 시작이 되었습니다. 스타크래프트 버그 연구, 스타크래프트 버그 마스터님의 신작 버그가 대공개되려고 합니다. 과연 또 스타크래프트 판의 이 흥망성쇠를 손에 쥐고 있는 그야말로 스타크래프트계의 조물주, 그야말로 어, 젤라가 그 자체 스타 버그 마스터님의 스타크래프트 버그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배틀 야마토 버그 알겠습니다. 자, 첫 번째 버그 배틀크루저 야마토 버그라고 하네요. 네? 야마토 맞으면 원래 월 예? 예? 아, 방금 야마토가 어디로 날아간 거죠? 사거리가? 뭐야? 어? 무한사거리 버그라고요? 다시 한 번만 만 보여주세요. 어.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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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게 <laughs> 테란의 기술력인가? 네, 마, 마나, 마나 때문에. 네네, 야마토 두 번 써야 되기 때문에. 아. 자, 오늘은 여러분들 스타판의 이 흥망성쇠를 위해서 스타판이 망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버그 사용법을 알려주시진 않습니다. 버그 사용법을 알려주진 않아요. 네. 뭐죠? 아, 제자리에서 힐 계속, 계속하게. 아, 아, 가끔 저런 버그 보는데 저걸 의도적으로 만든다고요? 아, 의도적으로 무한 힐을, 힐을 하게 만드네? 야, 이거 해가지고 한, 한 열 마리 정도, 이렇게, 한 부대 정도 이렇게 하게 만들면 재밌겠다. 네. 이번엔 파벳 버그라고 하네요. 네. 댐이 팔밖에 안 바뀌네? 뭐야? 에? 댐이 안 박히네요?
아, 이게 그 파이어뱃의 피, 피격 판정이, 아, 또 요런 걸 또 의도적으로 할 수 있다. 공격을 해도. <laughs> 아니 진짜 별걸 별걸 다 찾으시네. 어, 나는 순서 위치를 바꾸는 버그라고요? 아, 네. 오른쪽 뮤탈이 제일 높은 위치에 있다. 이런 것도 어떻게 알아? 제일 높은 뮤탈이라는 걸? 진짜네? 네. 이걸 아래로 바꿔본다고? 제일 높은데? 어, 뭐야, 아래, 어, 아래로 내려갔어, 뮤탈이. 헐? 아래, 아래로 바뀌었네? 뭐야? 탱크가 사거리가 무한이라고요? 예? 이거 위험해, 이거 위험해. 테란의 기술력이 이십 년 동안 이렇게 발전했단 말인가? 아, 이거 내 거. 내 걸로 만들었고. 네.
내가 한가해 보이나?
네.
그래, 알겠.
치웠습니다. 아, 이렇게?
시간이 돼.
예, 예. 네네.
어서 결정을 내리게.
네. 이 탱크로 가운데 탱크한테 때리고 빠져달라고요?
그래, 알겠. 훌륭한 결정. 시간이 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훌륭한 결정이야.
어? 어?
한번 해보지.
어?
그래, 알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훌륭한 결정.
어? 어, 뭐야?
그래, 알겠.
이건 아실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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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어, 그 다음 걸로 한번 가볼까요? 자, 이거. 아, 탱크 위로 뽑기? 아, 네네네네네네. 아, 쉴드 배터리 위에 딱 막, 맞고 윤을 찍으면 여기로 나온다. <laughs> 아니, 아, 아, 아. 자, 이번엔, 자, 이번엔 command center가 지어졌어요. <clears throat> 자, 스캔. 네, 보긴 했는데 다시 보여주셔도 돼요. 어, 못 보신 분들이 많이 계셔서. 어? 어?
What?
한번 시연해 주시겠어요?
자, 블라인드 다 걸었어요. 블라인드 다 걸렸습니다. 어. 자, 블라인드를 쓰고 엘씨비를 뭉쳐놓고, 와! 엘씨비를 뭉쳐놓고, 와! 빨간색이야. 색깔 빨간색이야. 어, 스캔 또 달렸어. 와, 나 이거 여, 이건 연습 좀 해봐야겠다. 진짜로. 리버가 하나 나왔어요. 이번엔 무슨 버그인가요? 리버 언덕으로 scarab 날리는 버그? 예? 여기선 안 쏴지잖아. 사거리 때문에. 자, zealot 체력이 일이 됐어요. 자, 제 zealot이 됐습니다. 네. 네. 어, 리버가 왔다 갔다. 리버가 왔다 갔다. 쐈고요. 한 방 나가나요? 한 방 나간다고 이게? 죽이고? 어? 혹시 조금 더 멀리도 되나요? 여기, 여기, 여기로도 되나요? 쏘고? 오! 그러니까 밑에 타겟이 있으면 그 다음 탄을 이게 죽어야만 되는 거죠? 아, 그래. 가끔씩 그럴 때, 진짜 가끔씩 그럴 때 있었어. 진짜 언덕 위로 말도 안 되는 scarab U자 그리면서 이렇게 올라가서 때리는 거 있었어. 네. Interceptor 혼자서 자해를 한다고요? <laughs> 예? 아니, 아니, 실화인가 이거? 아, 스스로 때리네. 어, 체력 쉴드 다르니까 다시 들어오네. 골 때리긴 하다. 네네, 지금 리스트를 꺼냈다고요? <laughs> 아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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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스트가 몇, 몇 개나 되시길래 리스트를 꺼내서 찾아봐야 될 정도입니까? 아니, 이백오십 개 정도 있다고요? 예? 전에 한 백팔십 개 정도였던 였던 것 같은데?
아니, 아, 수, 아, 업데이트가 많이 됐네 그동안. 와, 역시. 야! 와, 지렸다. 와, 지렸다. 맵 핵 버그 갑니다. 자, 비전, 비전 부탁드릴게요.
전투 준비 완료.
비전. 네, 제가 끌게요. 네. 자, pylon 하나 지었습니다. 때리고 있어요. 어, 다시. 때리, 왜 방금 때리다 취소했지? 다시 지었고. 비전 껐습니다. 비전 안 보여야 돼요. 지었습니다. 예. 퀸을 뽑아볼게요. 네. 잠시. 튕겼나 보다. 야! 도대체 뭘 했길래 튕기는 거야? 아, 그저 저의 실수라고요? 아유, 알겠습니다. 예, 괜찮습니다. 일단 버그 마스터께서 실수를 하실 정도로 아주 이 쉽지 않았다. 예, 그 전에 다른 버그 하나 보고 가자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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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좋아요. 그러면 다, 다른 버그, 투명 버그, 아비터, 히드라, 뭐 럴커, 저글링 같은 거요? 업그레이드 버전이다. 그림자까지 넣는다고요? burrow를 하고 접근하면서 일어나면 너무 늦게 일어났다. 어, 뭐야? 와, 미친. 이거 나갈 때, 나갈 때 하면 되는 거구나. 야, 나갈 때 하면 그림자가 생기네. 와. 어, 네네네. 오! 오! 와! 미쳤다. <laughs> 그냥 cloaking이 아니라 cloaking 유닛인데. 자, 그럼 이제 맵 핵 버그. 자, 메인 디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전 끌게요. 네, 껐습니다. 자, 비전 껐어요. 확실히 껐습니다. 자, 다시 세 번 확인할게요. 자, 확실하게 껐고요. 저는 미리 딴 데로 이동하겠습니다.
끝났다.
제가 그럼 건물 하나랑, 네네네,
공격을 시작하자.
두 번째 걸린다고? 다시 퀸 한번 하나 더 뽑으라고 하네요. 잠시만요. 그 다음 거 하나 뽑아볼게요. 화면 가리고. 그 다음 거는 여러분들도 모르게, 여러분도 모르게 한번 뽑아볼게요.
뽑았습니다. 어? 울트라를 뽑은 걸 어떻게 알았지? 어? 테란이랑 저그도 가능하다고요? 아, 나 개인화면 너무 보고 싶어. 제가 이 버그를 찾을 때 제일 처음 했던 방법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오, 배틀 뽑아보라고요? 네. 네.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콜로니, 네, 지었어요.
전송 수신 중.
콜로니에게 야마토 썬디 혹시 콜로니 좌클릭?
느긋하게 갑시다.
아, sunken 변신해요? 아, 아, sunken 변신해야 된다네요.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예, 예, sunken 변신해야 된다네요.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명령 수행 중.
어? 어? 떴어요! 떴어요! 어? 네. 어? 네! 레이스 떴어요!
명령 수행 중.
어? 자, 걸었어요. Creep 영사백. 아직 안 떠요. 아직 안 떠요. 발키리 떴어요. 떴어요, 발키리. 아, 이렇게 보이는구나. 어! 어! 발키리가 죽었어! 발키리가 죽으니까 갑자기 튕기네? 자, 자, 그럼 버그 콜로니 만들어 둘게요, 일단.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전송 수신 중.
아, 이거 다시 한 번 더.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한 번 더 쓰고. 잘 모르는 유닛을, 어, 이렇게 해도 되네?
자, 걸었어요, 일단. 네네네, 걸었어요. 잘 모르는 유닛을 보게 된다고? 네, 네, 네. 자, 부수고 있습니다. 컴셋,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때 초상화를 절대 누르면 안 된다고 하네요. 제, 제가 이거를 제 얼굴 여기로 치워놓을게요. 초상화 안 누르게끔 여러분들이 확인 좀 해주세요. 자, 이제 초상화, 초상화 누르면 튕겨. 그냥 튕기는 게 아니라, 네, 컴셋 영오 스캐너 sweep 무적 유닛. 아니, 야, 스캐너 sweep은 또 뭐야?
교전 시.
와, 레전드긴 하다. 라바에서 죽었다. 죽었다. 안 넘, 어, blank! Blank! 디, Disruption field. Blank로 나와요. <laughs> 아니, 이게 밀리에서도 blank가 보이는 거였어? 네. 아, 네네. 알죠, 알죠, 알죠. 그 상, 상체와 하체. 어! 골리앗 상체다! 미친, 골리앗 상체가 선택이 된다고? 오! 탱크 터렛이다. 이게 탱크 상체구나. 아, 신병이네? 탱크는 원래 상사인데? 네. Dark Swarm. Dark Swarm blank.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오! Scarab 됐어요. Scarab으로 됐어요, 이제. 어, 됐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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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핵. 됐다. 오!
Nuclear 핵공격입니다. 고스트 어딨나요?
오!
테란의 로망입니다.
지금, 어, 따라가줘요. 화면.
핵공격하냐고 테란 하는 거예요.
초상화 지금 눌러볼까요? 오, 내려오나 보다. Creep colony 깨질 때 이런, 이런 게 된다고? 잠깐만, 나 아까 그거 한번 해볼래, 그러면. 그러면 이 찰나에 그거
부속 건물 완성.
준비됐습니다. 제가 갑니다. 가고 있어요.
다섯 마리 다 걸고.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어! 됐다. 아! 세로를
듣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컴셋을 하나 더 짓고, 하나 더 짓고 여기서
어, 지금 애드온 건물이 완성된 것 같죠?
띄우면
꼭 필요한 시점에 잘 됐네요.
이게 이제 이렇게 된다. 아, 아, 혹시 아까 미네랄에 그 블라인드하고 건물로 덮는 거 미네랄이나 가스 같은 거에도 덮어서 없는, 아무것도 없는 지형으로 만, 만들 수 있나요? 나 이거 궁금해. 이거 되면 대박이거든요? 와, 레전드. 와, 레전드네. 그러면? 빨무를 멀티를 스타팅처럼 만들 수 있어. 롤, 롤 비제이 데어리님 아니야. 어, 이걸 짓고 띄우고. 아, 근데, 어, 근데 command는 안 되네요? 네, 애드온 달고, 네. 애드온 달고. 예. 어, barrack을 짓고 리셋 시킨 다음에 팩토리 또 짓는다고 여기다가? Starport? 어, 다, 참, 다른, 다른 애드온을 달았어요? 다른 애드온을 달았더라. Barrack 지어지겠다 이제. 짠, 오케이. 딱 위치가 있구나, 정확한 이 포지션이. Facility add-on까지. 어, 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아, 겹치기가 되는구나. 아, 또 지을 수 있네 이러면. 아, 애드온이 자리 하나씩 마 차지하고 있는 거네. 에, 터렛이 쏠 거 아니야.
항로 설정 완료. 전송 수신 중.
와, 이게 밀리에서 된다고? 씨.
항로 설정 완료.
야, 아니, 어이씨. 뭐야. 아, hatchery 겹쳐짓기. 어, 나이더스 커널. <laughs> 아, 여기다 또 이제 sunken도 하나 짓겠네요. 하나 지어지니까.
아, 커널을 겹쳐 짓기도 되네? 입구와, 입구와 출구가 하나예요. <laughs> 아니, 입구가 출구가 하나인 이 커널이 있네. 오늘 감상을 잘 했거든요. 혹시 라스트로 하나 더 있나요? 혹시 라스트 정말 예, 대단한 게 있으려나? 왜요, 왜요? 뭐, 뭐 지나갔어? 방금 순간이동이 뭐예요? 네. 에? 네. 뭐 또, 뭐 신기한 게 있나봐 또. 뭘까? 뭐가 너무나도 궁금한데? 일단 다크아칸 하나 만들었습니다. 가스통에 올리면서 Maelstrom, 올리면서 Maelstrom, 자, 올리면서 Maelstrom, 자, 올리면서 Maelstrom. 설마 가스 겹쳐 지어진다? 아이, 아니겠지. 거의 한 부대 정도 묶였어요. 설마, 아이, 전부 가스로 변한다? 아이, 장난하지 마세요. 이건 뭐지? 거짓말하지 마세요. 무슨 겹쳐 지어져, 가스가. 말도 안 되지. 어? <laughs> 쟤들, 쟤들 뭐예요? 네. 아유, 정신없어. Fast 다크아칸 한 다음에 빨부에서 상대 가스통에 올라갈 때 Maelstrom 걸고 바로 거기다 probe 가, 갖고 가가지고 가스통 지어. 그러면은 Maelstrom 풀리면서 그거 취소당하겠지? 그러면은 이제 그, 저, 그 드론이 게임 끝날 때까지 소리 낼 거 아니야.